안녕하세요. 이사비나쌤입니다. 저는 ADHD 아이를 키우고 있는 십일 년차 중학교 교사입니다. 현재 세모라는 열 살 아이를 키우고 있어요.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제 아이의 에이디에이치디를 어떻게 의심하게 되었고 진단을 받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한 이야기가 요즘 미디어에 자주 나오죠. 에이디에이치디는 attention, 주의 집중력, deficit, 결핍, hyperactivity, 과잉 행동, disorder, 장애. 그래서 에이디에이치디라고 부르는, 어, 진단명이에요. 일단 제가 세모가 아주 어린 영유아 시절, 제가 학교에 근무하면서 만났던 ADHD 학생의 이야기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중학교 교실에서 처음 만났던 ADHD 학생은 어땠을까요? 굉장히 수업 시간에 쉴 새 없이 떠들고 여기 보세요, 여기 밑줄 그어보세요 할 때마다 다른 행동을 하고 있거나 수업에 집중하기 굉장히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이 친구는 이제 멍하니 중학교 수업이 사십오 분이거든요. 사십오 분 동안 다른 곳을 쳐다보고 있기도 하고요. 좀처럼 집중을 잘 못했죠. 중학교 같은 경우는 일에서 육 교시 또는 칠 교시까지 매 시간마다 다른 과목 선생님들이 들어와요. 이때 이 선생님들한테 계속 수다쟁이거나 장난꾸러기라는 이미지로 각인이 돼서 계속 지적을 받아야 했어요. 중학교 선생님들께서는 아무래도 매 시간 바꿔 들어가다 보니까 중학교 아이들은, 어, 그 전 시간에는 어떻게 수업을 들었는지 계속 이어서 이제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하루 종일 보는 초등 선생님들보다는 중학교 선생님들은 아이의 에이디에이치디를 알아채기가 굉장히 어려운 환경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이 친구의 에이디에이치디를 알았던 것은 어머님께서 저에게 오픈을 해주셨기 때문에 알았거든요. 근데 저 역시 에이디에이치디가 이런 친구처럼 수다쟁이거나 과잉 행동이 있어서 유독 장난을 많이 치는 친구, 그런 친구로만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공부에도 관심이 없고 성적도 잘 안 나오고 그런 선입견을 갖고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제 아이의 에이디에이치디를 의심하는 시기가 왔어요. 바로 다섯 살에 유치원에 들어가면서 세모 선생님으로부터 여러 통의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미 아이 친구 엄마들 사이에서는 저희 아이가 장난꾸러기로 입방아에 오르기도 했어요. 선생님의 피드백은 이랬습니다. 세모가 특별활동 시간에 자꾸 가만히 있지 않아서 수업이 많이 방해된다는 피드백. 규칙을 알려줘도 계속 움직이고 다치는 행동을 해서 너무 걱정이 된다는 피드백. 선생님이 굉장히 힘들어 하신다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사실 다섯 살이기 때문에 그저 활발한 아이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선생님이 에프엠이신가 보네. 내년엔 좀 다르겠지. 이렇게 위안하면서 보냈습니다. 사실 이때가 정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많이 힘들었어요. 아이의 옆에 딱 붙어서 통제할 수도 없고 직장에서 일하다가도 언제 전화 올지 모르니까 두근두근 거리고 무엇보다 오해했던 건 바로 세모의 담임 선생님이 내 아이를 미워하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많이 괴로웠던 기억이 납니다. 해가 바뀌면 나아질 줄 알았어요. 여섯 살에는 돌발 행동들을 하기 시작했고 친구들과도 트러블이 잦아졌어요. 선생님께서도 난감해 하시면서 전화를 또 하기 시작하셨고 전화벨이 울릴 때마다 공포증이 생길 정도로 좀 괴로웠죠. 이젠 정말 내가 아이를 잘못 양육하고 있는 건 아닌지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책의 연속인 시기였어요. 그렇게 일곱 살이 되어도 나아질 것 같던 과잉행동은 나아지지 않았고 다른 엄마들은 내가 너무 허용적이라고 오해하기도 하고 또 저를 돌아보면서 내 양육 방식이 잘못됐나 계속 자책을 하던 시기였습니다. 무엇보다 일곱 살 때 가장 두려웠던 것은 취학 통지서였죠. 학교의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학교에 들어갔을 때 우리 아이가 어떤 아이로 비춰질까 그것이 가장 두려웠습니다. 저는 그렇게 일곱 살에 세모와 정신건강의학과에 갔어요. 그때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을 받았고 여덟 살부터는 약물치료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약물치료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동영상에서 더 해드리고자 합니다. 만약, 어, 저처럼 아이의 에이디에이치디가 의심되신다면 혹시 선생님께 계속 전화를 받고 계신다면 한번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아이가 언제부터 그런 양상을 띄었는지.
ADHD 자가진단을 여-, 어, 보시면 여러 가지 리스트들이 있는데요. 제 아이를 돌아보면 이랬던 특징이 두드러졌던 것 같아요. 차례를 기다리는 것이 어렵고 오랫동안 가만히 있지 못하고 질문 도중에 대답을 한다든지 한 가지 일을 할 때 처음과 끝을 완료하는 것을 어려워한다든지 지적을 한 사항도 알겠다고 하고 다시 계속 반복해서 또 지적을 받고 물건을 자주 잃어버린다든지 앉아있는 상황에서도 계속 꼼지락대고 그리고 주위의 자극에 쉽게 화-, 산만해지는 아이들. 이런 경우라면 한 번쯤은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검사를 두려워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맞다면, 어, 조기에 치료받을 수 있어서 좋고 아니면 아니어서 당-, 다행이니까요. 음, 아이의 에이디에이치디를 의심할 때 왜 우리는 선생님의 피드백을 고려해야 할까요? 저 역시 선생님 탓을 하던 때가 있었답니다. 교사인 저도 그랬는데 교사가 아닌 어머님들은 더욱 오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이가 여러 선생님들께 같은 피드백을 계속해서 받는다면 그때는 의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빠른 대처가 아이의 건강한 성장을 도와줄 수 있거든요. 교사맘은 ADHD 아이를 어떻게 키우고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 ADHD 아이도 느리지, 느리지만 반드시 성장한다는 것, 에이디 아이들과 A 플러스 육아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 이사비나 쌤과 함께 키웠으면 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